God bless you. 하나님 여러분을 축복하시길 바랍니다. Today's theme is faith, faith and victory. Faith is victory. 믿음이 승리다. 여러분, 오늘은 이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재미있어요. 지난 주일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제 정탐꾼 12명을 가나안 땅을 이렇게 조사하라고 보냈습니다. 탐지하라고. 근데 와서 보고하기를 10명은 겉으로 드러나는 것을 똑같이는 사실 보고해서 다르지 않았어요. 아, 거기는 젖과 꿀이 정말 흐르더라. 곡식들이 잘 되고, 또 성읍들은 견고하고, 또 자이언트라고 그러죠. 아낙자손 장대한 거인들의 후손이 살고 있고, 똑같이 보고했는데 해석이 달랐습니다. 응답, 응대, 어떻게 내가 respond 할까, 응답할 것인가, 응대할 것인가 달랐어요. 그래서 그 10명들은 아, 우리는 저 땅 절대 못 갑니다. 왜? 저들은 거인들이고 우리는 메뚜기 같은 존재들입니다. 근데 두 명은 누구? 여호수아와 갈렙. 여호수아는 에브라임 후손이고 갈렙은 유다의 후손입니다. 둘만이 아닙니다. 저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정말 땅이 아름답고 기름지고 좋더이다. 저 땅을 차지합시다. 완전히 해석이 달라. 응대가 달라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 정탐꾼의 보고를 듣고 여기 보니까 밤새도록 온 회중이 울었다고 되어 있어요. 99.99%가 부정적인 보고를 듣고 따라가 버렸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것을 배워야 돼. 야, 다수가 움직인다고. 즉 다수결의 원칙이 통하지 않을 때가 있어. 영적인 세계에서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하나님의 종이 끌어가야 돼.
아,
영적인 엘리트라고 할까요? 리더라고 할까요? 영적인 리더가 끌어가야 돼. 다 전체를 따라갈 필요 없습니다. 옛날 신사참배도 그랬고요. 이 우리 역사 가운데 보면, 교회 역사 가운데 보면은 다수가 망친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늘 우리가 이걸 갖다가 뭐 그러면 소수 따라갈까? 그건 아니에요. 항상 옳은 길을 따라가야 됩니다. 네.
아멘.
그걸 분별해내야 돼. 네. 여기서 중요한 그런 뭔가 지혜를 또 분별력을 우리에게 줍니다. 자, 이 이제 결과를 말씀드리면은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불평합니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돌로 쳐 죽이려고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때 여호와 영광이 나타나고 그러면 그들을 지켜주시고 여기에 모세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데 너희들은 이제 다 죽을 것이다. 여호수아 갈렙 외에는 다 이 땅에 죽을 거야. 왜? 너희가 나를 시험했어. 너희는 나를 안 믿어. 믿지 않는 자는, 믿음이 없는 자는 결코 내 땅에 들어갈 수가 없어. 새로운 땅에 들어갈 수 없어. 새로운 복을 누릴 수가 없어. 내가 너의 외모를 구하지 않아. 뭐 돈을 구하지 않아. 오직 너에게 구한 건 믿음이야. 너희가 나를 신뢰하고 believe in, trust in, 나를 신뢰해. 나를 믿어주기만 하면은 내가 너에게 모든 걸 줄 텐데. 바보 같은 자들. 나중에 재밌어요.
모세가 선포하자 그들이 울면서 아이고 우리가 잘못했으면 회개하고요. 산지로 막 공격 앞으로 올라갑니다. <laughs> 근데 모세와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미 끝났어. 하나님 말씀이 선포됐기 때문에 진중에 머물렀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가나안 땅과 가나안 사람과 아말렉 사람이 내려와서 그 산지에 늦게 다 회개하고 후회하고 올라간 사람들을 다 쳐 죽였다고 되어 있어요. 재밌어요. 제가 오래간만에 성경을 보니까 이 말씀을 제가 깜빡 잊고 있었구나 그동안. 그런 일이 있었어요. 회개하고 늦게 팔동이 걸려서 이제 우리가 회개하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산에 올라갔는데 그들은 가나안 사람과 아말렉 사람이 죽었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너희가 40일 동안 탐지했으니까 하루가 1년을 줘서 40일 동안 광야를 뺑뺑이 돌아. 그리고 광야길을 40년 동안 뺑뺑이 돌게 됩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그때 원망했던 자들 다 죽고 그 후손 젊은 세대만, 그걸 여호수아 세대라고 그러죠. 젊은 세대만 여호수아와 갈렙을 따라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신앙은, 믿음은 뭐라? 담대합니다. 담대함 어디서 오느냐? 믿음에서 온다. 요한 1서 5장 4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Whosoever is born of God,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 태어난 자는 that overcomes the world, 세상을 이긴다. Faith is the victory. Faith, 믿음이 바로 그 승리라는 거예요. That overcomes the world. 세계를 이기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승리라는 거예요. 믿음이. 그래서 믿음이 승리를 가져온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믿음이 승리를 가져온다.
믿음이 승리를 가져온다.
야, 이것이 어떻게 보면 추상적입니다. 그죠? 정말 그런가? 그러나 성경에 보면요, 전부 다 믿음의 용사들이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성경에 그러면 이런 담대함과 믿음을 가진 자가 과연 누가 있을까 생각해 보니까 누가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자, 단어, 유명한 단어를 딱 대면 이름을 얘기하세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누굽니까?
다니엘,
우리 복음성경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누가? 다니엘의 세 친구. 누구누구입니까?
사드락과 메삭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나는 그 이름이 안 생각 안 나서 다시 <laughs> 찾아봤는데 기억이 나가지고 큰일 나서. 자, 누가? 느부갓네살 왕이 네 신상이 절을 안에 뜨거운 풀불에 넣어 죽여버릴 거야. 어? 그러자 이 세 친구가 뭐라고요? 아이고, 우리 하나님 우습게 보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들을 절대 구원하여 주실 것입니다. 설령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가 황제께서 왕의 신상에 절할 수 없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너무 멋진 말이에요. 또 하나, 죽으면 죽으리다. 누구에게? 에스더. 에스더가 저 페르시아 왕에게, 아수르 왕에게 나아갈 때 3일간 금식하고 나를 위해서 다 중보기도 주시오 하고는 나갈 때 죽으면 죽으리다. 이 말을 갖다가 또 후에 우리나라 사람 사용하는 분이 누구죠? 안희정 대사. 죽으면 죽으리다. 그분이 어떻게 했어요? 저 박감주 장로님 그분이 계시를 받고 이 안희정 여사를 그때 여학생일 때 이렇게 일본 잘하니까 어떻게 보면 통역한을 데리고 간 거죠. 그래서 일본 땅에 가서 일본 국회에 가서 일본은 망한다. 유황불로 망한다. 박관준 장로님은 의사였고 예언자였습니다. 계시를 받고 목숨을 가서 선포했잖아요. 족자를 일본 국회에 던져버렸다는 방청석이. 할렐루야. <laughs> 한국 사람들은 참 용감해 보면은. 근데 그게 어디서 믿음에서 왔어. 박관준 장로님의 전기가 나와 책에 참 은혜롭습니다. 예, 결국은 일본은 유황불에 원자탄에 망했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원자탄만 망한 게 아니에요. 도쿄 공습할 때 미군들이요 B-52 폭격기를 수백 대 몰고 와서요 네이팜탄, 불나는 탄으로 도쿄를 갖다 다 쓸어버립니다. 도쿄에 그래서 인구가 600만 있는데 200만이 죽고 옮겨가서 이렇게 다 태워버려가지고 정말 유황불로 망한 나라가 일본이에요. 근데 저들이 지금도 모르고 있어요. 까불고 있어요. 예. 저들이 뭐 대단한 존재인 줄 알아. 자, 어쨌든 간에 성경에 또 하나, 너는 칼과 탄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아가노니. 그게 누구예요? 다윗입니다. 아, 다 내가 이 묵상해 보니까 아 역시 다니엘 세 친구나 누구 에스더나 다윗이 용감한 사람이야. 근데 그게 전부 어디서 나와요? 믿음에서 나옵니다. 그들의 처지가 강한 게 아니었어요. 다니엘 세 친구는 포로로 붙잡혀서 한 상태 아닙니까? 왕이 마음만 먹으면 그냥 죽이는 거예요. 에스더는 여자의 몸 아닙니까? 만일 그 왕이 이걸 흔들지 않으면은 죽이는 거예요. 왕이여 배알하기를 원합니다 하고 이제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때 왕이 허락하지 않으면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 나라 법이. 근데 하나님께서 그 눈을 다 변화시켜. 에스더를 보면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 그러니까 금주를 흔들어. 그래서 살았잖아요. 그때 목숨을 걸고 창으로 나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죽으면 죽으리다. 다윗은 소년이었습니다. 17살밖에 안 먹은 소년이 어떻게 그 이스라엘 장수 용사들이 벌벌 떠는 골리앗과 싸워 승리할 수 있을까요? 그 담대함이 어디서 왔을까요? 성경은 믿음에서 나온다. 자, 우리가 오늘날 신앙인으로서 정말 우리 민족이 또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될 게 믿음이에요.
믿음의 손 담대함이에요. 여러분 사도행전 28장 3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세상 마지막 날 사도행전 그 말씀을 맺어요. 사도들이 담대히 천국 복음을 전했다고 되어 있어요. 담대히. 아무도 막을 자가 금하는 자가 없더래. 담대히 전했다고 되어 있어요. 그 담대히가 신약에도 여러 번 나오더라고요. 성령 충만한 사람은 담대합니다. 신앙인 사람은 담대하는 거예요. 하나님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승리케 하시고 필요한 걸 공급하시고 반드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응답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신다는 믿음이 있다 그런 얘기예요. 아멘. 그게 11서 10장 6절도 마찬가지예요. 그를 기쁘시게 하는 믿음은 뭡니까? To exist. 하나님이 존재하는 것. 또 to bless. 구하는 자에게 축복하는 분, 주시는 분. 그것을 믿는 자. 그걸 가지고 있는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기적을 불러일으킵니다. 제가 오늘도 한 말씀 주시옵소서. 그랬더니 믿음이 기적을 일으킨다. 그 순간 말씀이 탁 떠올라. 자, 나중에 40년 동안 뺑글뺑글 돌아가지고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여리고성을 정복하잖아요. 그죠? 그때 뭘로 이겼어요? 힘으로 이겼어요? 기적으로 이겼어요? 어? 기적이 일어났잖아요. 여리고성만 돌기만 하니까 성이 무너졌잖아요. 그죠? 절대 칼로서 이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믿음이 기적을 일으키는 거예요. 이것이 과학적으로는 안 맞는 얘기거든요. 과학적으로는 뭐 그런 게 있어. 뭐 그런 게 있어. 여보시오, 우리가 모르는 것 많습니다. 이 자연 원리 가운데 보면은 어떻게 보면 기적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연스럽고 당연한 것도 많고 정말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예를 들어 땅 흔들어 버려 지진이 일어날 수도 있는 겁니다. 그죠? 뭐 어떤 방법이든지 하나님은 여러 가지 사용할 수 있어. 메추라기 몰고 오잖아. 메추라기가 갑자기 생긴 게 아니야. 바람에 동풍에 몰려왔어. 날 전부터 떨어졌잖아. 그죠? 하나님 방식은 얼마든지 있는 거예요. 아멘. 제가 요즘 늘 하는 얘기, 뭐 건강식을 연구하고 막 그러니까 이제 봉사하다 보니까 막 다니고 환자를 대하다 보니까 저 고쳤으면 좋겠는데 막 생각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자꾸 내가 치유기도 했다 그랬잖아요. 막 기도만 하면 치유기도 했는데 하나님께서 안수해서 못 고치는 것은 또 다른 방식으로. 제가 이제 드디어 불면증 치료하는 법을 찾았습니다. 내가 요즘 먹고 있는데 앉으면 졸리네. <laughs> 들어놓으면 졸려. 신기해. 근데 그것이 고혈압도 치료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고혈압도. 그래서 우리가 모르는 게 있구나. 아멘. 우리가 모르는 게 많아 지금도. 하나님은 보물을 숨겨놨어요. 믿음으로 구하는 자만 그것을 탁 캐치해낼 수 있어요. 아멘. 지금도 무한의 세계에 열렸잖아요.
근데 좀 감사한 것은, 야, 이 지구에 하나님이 묻어놓은 보물들이 많잖아요.
아멘.
옛날에는 뭐 석탄을 묻어놔서 그걸 뗐더니 연기가 많이 나오고 가스가 많이 나와. 그 다음에 뭘? 더 쉬운? 기름을 어떻게 또 하나님 숨겨놓은 거야. 기름을 캤어, 썼어. 아, 기름도 또 이제 뭐 끝나갈 때쯤 되고 지금도 많이 남았지만은, 근데 또 뭐 가스가 또 있어. 무슨 뭐 가스?
세일게.
세일가스? 하여튼 그것뿐이 아니야. 아, 이제는 뭐 수소를 쓴다 이거야, 우리나라는. 그래, 이 지구에는 수소는 끝도 없다는 거 아니야. 그죠? 뭐 물속에 다 수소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이 수소. 그러니까 이것을 보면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어? 우리는 끄집어낼 수 있는, 하나님께서 받아 쓸 수 있는 게 지금도 무궁무진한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뭐 지구만 그렇겠어요? 난 이거 화상도 가는 시대가 열릴 줄 믿습니다. 예.
아멘.
자, 그래서 믿음이 담대함을 주고, 담대함이 뭘? 우리에게 소망을 주고, 거기에 기적이 열린다. 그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에 들어가서 한번 보십시다. 이게 보니까 이 담대함이 누구예요? 갈렙이 담대합니다. 6절을 보세요. 그 땅을 탐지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그의 옷을 찢고. 여기서 뭡니까? 뭐가 답답함을 호소할 때 옷을 찢어요. 하나님 기도할 때도 옷을 찢고 나갈 수가 있어요. 내 마음의 강렬함을, 강렬히 뭔가 굳셈을 보여줄 때는 옷을 찢는 거예요. 이것은 믿음과 담대함이 쏘는 겁니다. 살면서 이런 갈렙과 여호수아의 믿음을, 담대함을 본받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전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제가 양계할 때 닭을 만수 먹였다 그러잖아요. 크게 했는데, 그때 이제 뭐 개를 키웠어요. 도사, 큰 도사를 키워요. 그 다음에 발바리를 키워. 진돗개도 한 마리 키웠는데 진돗개는 어떻게 교통사고로 이렇게 지가 다치고 들어와서 죽었더라고요. 근데 그때 이 도사를 키우는데 얼마나 많이 먹는지, 등치가 크니까 생김새도 그냥 무락무락 생겼고요. 보리를 사다가 삶아서 맨날 먹입니다. 삶아가지고 엄청 먹어대. 싸, 엄청 싸 또. 생김새 겁이 나게 생겨서 그냥 도사 알죠? 투견용이니까. 발발이는 조그만 발발이 조그만하잖아요. 예. 한 번은 쥐도서 쥐가 그래서 쥐가 많아 양계장에. 그래서 그걸 죽일 수도 없고 참 어떻게 그러잖아요. 죽이긴 죽여야지. 다 사료를 먹으니까. 그래서 내가 해결사를 고용했어. <laughs> 이 두 놈 얘기 내가 한번 좀 부탁을 하자. 처리해달라고. 그래서 도사한테 딱 갖다 줬어. 쥐덫에 걸린 쥐를. 그 냄새를 맡으라고 걔들은 먼저 냄새부터 맡아요. 맡아 이게 쥐의 코가 닿는 순간요, 쥐가 도사에 이걸 물어버렸어. 네, 주댕이를 물어버렸어. 피가 나더라고. 그 순간 그 덩치 큰 도사가요, 깽 하고 집에 도망가 버리는 거였죠. 그 순간 얼마나 실망했는지 몰라. 아니 맨날 보리쌀 사다가 팔아서 먹인 덩치를 이따만 키워놨더니 집새끼라고 쥐새끼를 한 마리 처리를 못하는 거야. 그때 실망감. 도사가 다 무서운 게 아니더라고. 쥐새끼한테 지더라고. 근데 그 발바리한테 이제 밥도 이만큼밖에 안 먹잖아. 집은 제일 잘 지켜. 잘 짖어, 이 발바리가.
네가 좀 부탁한다. 줬더니 또 물어서 또 피가 나더라고요. 근데 반응이 달라. 이 발바리는요, 주둥이를 물리자마자 열받아가지고 그냥 박살나 조사버리더라고요. 즉사시켜버려. 그 순간 제 마음이 평생 잊히지 않아요. 왜냐, 내가 지금 기억, 수십 년 전 얘기인데 기억하고 있는 것은 굉장히 깨달음을 얻었어요. 그때 제 마음속에 아, 덩치 크다고 이게 대수가 아니네. 장댕이 아니네. 야, 작은 이 발바리가 담대함 가지고 있고 담대할 때 어떤 난관을 극복해 나가는구나. 이 덩치 큰 도사가 힘이 없어요. 이빨이 작아요. 뭐 다 해결할 수 있는 문제점, 이제 도구를 다 가지고 있어. 능력을 자기 안에 뭐가 없어요? 멘탈 담대함이 없는 거예요. 제가 그때 마음속에 새겼어요. 아, 담대함이라구나. 그 제가 이제 얌전하지만은 제가 누가 건들면 막 싸움도 많이 해봤는데 그때 싸울 때마다 우리 이런 말 목사가 써서 죄송합니다만 <laughs> 선빵을 날린다 그래요. 선빵. 이 선빵을 아무나 날리는 게 아니에요. 좀 담대함이 없으면 못 날립니다. 제 생각해 봤을 때는 세 번은 선빵을 날렸다고. <laughs> 세 번 정도는 뭐 이상한 사람들. 예. 근데 그때 제가 발발한테 배웠어요. 아, 깡다구가 중요하구나. 세상을 살면서 그게 중요하고. 저도 이렇게 위기 때 어려울 때는요, 희한하게 제 속에 있는 그 담대함이 막 우러나옵니다. 제가 용감한 편이에요. 어려움이 위험이 딱 닥치잖아요. 막 목숨이 왔다 갔다 할 정도로 그런 경험이 있었거든요. 그때마다 정신이 딱 깨면서 담담이 쫙 솟아 올라가요. 옛날에 우리 저 사모 이제 결혼하기 전에 만나러 이제 저 대구에서 이리 갔을 때 차가요. 비 오는 날인데 세상에 시속 100km 밟고 있는데 뒤에 있는 차가 뭐 때문에 그랬는가 몰라. 제 앞에 팍 집어넣어서 저에게 공격한 거예요. 이 핸들 돌렸죠. 비 오는 날 말이죠. 시속 100km 가는데 돌려보세요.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내 차가 그냥 돌아가지고요. 근데 도는 순간 정신이 멀쩡한 거예요. 아, 참, 나 죽는구나 이러다가. 중앙사님 침범했기 때문에. 그 순간 앞에서 차가 와서 받아버리면 죽는 거 아닙니까? 그 돌면서요. 내 앞에 차 오냐? 그 생각이 딱 떠오르는 거 있죠. 딱 봤더니 저기서 차가 오고 있어요. 다행히. 그래서 빙글 돌아가지고 그 옆에 낭떠러지 처박혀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잡아있겠느냐? 돌려가지고 내 차가 완전히 이렇게 한 50도로 기울어가지고 45도. 다행히 하나님 은혜로요. 제가 뭐에 걸렸냐면은 도로 표지판 있죠. 그 시멘트를 심어놓은 거 있어요. 그걸 들이받아가지고 그게 뽑혀가지고 그게 덜 뽑혔어. 조금 걸려가지고 그게 안 넘어가가지고 거기에 차가 걸려 이러고 이제 이러고 있는 거야. <laughs> 근데 지금도 감사한 것은 그 빙 도는 순간요. 정신이 또렷해지면서 과연 내 차 앞에 저쪽 반대쪽에서 차가 오냐 안 오냐, 저 오는데 빨리 받치면 나면 죽는다. 그 생각이 딱 들면서 야, 근데 어떻게 들은 거 몰라. 어쨌든 살아났습니다. 할렐루야. 또 군대에서 뭐 그 크레모아 뭐야 뇌관이 빵 터질 때 소대장 뭐 선임하사 병장 할 때 다 숨어버리더라고. 빵 새벽에 터지니까 매복 나와가지고 간첩 잡는다고. 그때 간첩이 거꾸로 올라가는 간첩을 잡아서 매복 써가지고. 왜? 신병 하사가 궁금해가지고 그 격발기를 가지고 놀더라고. 이렇게 신기하네 하면서 가지고 놀아. 그 분대장님 그거 만지지 마세요. 그 위험합니다. 아, 이 신병이 겁대가리 좀 눌러버린 거예요. 그걸 갖다가. 빵! 새벽에 그 골짜기에서 터졌습니다. 다 숨어버리시 참호에. 그때 남은 사람이 누군 줄 아세요? 그 누른 사람 정신을 잃고 멍하고 있고 1등병 제가 남았습니다. 갓 1등병 다. 딱 그 순간 나는 크레마 본차가 과연 터졌냐? 뇌관만이 터졌냐? 또 본체는 어디에 있느냐? 이 놀라가지고 또 불덩이 모닥불을 피우고 있었거든. 철수하면서 불덩이 던져버린 거 아니야? 그 순간에 팍 돌아가는 거 있죠. 딱 봤더니 크레마 본체가 모닥불 옆에 있는 거야. 새벽이 막 조용한 거야. 철수 준비하다가 좀 있으니까요. 소대장, 선임하사, 병장 할 것 없이 고개를 참호 속에서 끄고 대나무 죽순으로 올라오듯이 또 약순한 것듯이 보니까 샥 올라오는 거였지. 그러다 하나가 숙이니까 또 싹 숙이는 거 있죠. 볼만했어, 볼만했어. <laughs> 그러다 그래서 여보세요, 아니, 여보세요는 아니지만 빨리 나오세요. 폭탄 터진 다음에 숨으면 뭐합니까? 딱 한번 되더니 그때서 딱 머리가 쩍쩍 나오더라고. 1등병 단 내가 그 상황을 컨트롤한 거야. 그런 케이스가 몇 번 있었을 게, 뭐 고속부산, 저 지하철에서 누가 차 출발하는데 다리가 끼어가지고 술 먹은 사람 아무도 구해준 사람이 없어. 그냥 달려가서 그냥 당겨가지고 겨우 열어가지고 다리 빼냈죠. 근데 위기 때마다 참, 근데 그게 지금 가만히 생각하면요, 제가 옛날에 그런 게 없었어요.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 믿으면서 굉장히 제 마음에 담대함이 생겼어요. 지금은 그 하여튼 예수님 믿고 그때부터는 뭐 겁이 안 나더라고요. 항상 제 마음속에 하나님 내 아버지시다. 아멘. 에? 그가 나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오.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셔. 할렐루야.
아멘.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아.
아멘.
아멘. 그런 믿음이 있는 거예요. 자, 이 여호수아가 그러면 그게 있는 거야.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잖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대책 없이 인도하셨겠냐. 응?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 두 번째가 뭡니까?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 달렸다는 거예요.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에게 일러가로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탐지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아멘. 아멘.
이게 중요해요. It's up to God이라는 거예요. It's not up to me가 아니야. 나에게 달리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달렸다는 거예요. 하나님 주시고자 원하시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 역사를 보면 다 그게 드러났지 않습니까? 하나님 축복하시면 뭐든 자잖아요. 어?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요. 이것은 하나님께 달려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만 신뢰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을 신뢰하라.
아멘.
하나님을 신뢰할지어다.
아멘.
우리 삼성이 지금 코로나 사태로 너무 어렵잖아요. 나는 그러나 늘 절망 가운데서 소망을 바라봅니다. 여러분, 우리 교인들 알다시피 내가 지금 어떻게 돌파해 나가는 거 보고 계시죠? 나는 막 어려움이 막 닥쳐와. 그동안 닥쳐왔지 많이. 그러나 항상 피할 길을 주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게 뭐냐? 세 번째예요. 너의 믿음을 exercise. 믿음을 운동하라. 믿음을 키우래. 어? Exercise the faith to God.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키우라는 거예요. 어떻게? 역경을 통과해 오면서 네가 믿음이 자라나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자, 이 말씀이 이 14장에 나옵니다. 자, 보세요. 22절에 보세요. 나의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나의 이적을 보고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하나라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오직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쫓았은즉 그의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기 재미있는 말씀 22절이에요. 내가 너희를 광야에서 저 10가지 재앙과 뭐 저 애굽의 재앙 뭐 무슨 마사의 쓴물 뭡니까? 무슨 쓴물? 마라의 쓴물 여러 가지 시험들을 겪으면서 너희가 나를 체험해봤지 않냐? 응? 그런데도 아직도 못 깨달았어? 너희가 10가지 시험이라고 그랬지? 너희가 계속 시험하고 시험하고 그러는데 고난을 겪으면서 역경을 겪으면서 어떤 체험이 있으면 체험이 너의 믿음을 자라게 해야지. 어? 믿음이 자랐어야지. 왜 믿음이 자라지 않냐 이거야. 여러분 참 안타까운 것이 나이가 먹으면 사람이 변해야 돼, 안 변해야 돼? 근데 나이가 60 넘어서 70 가까이 된 사람들 내 친구도 보면은 옛날에 버릇을 못 고친 사람이 있어요. 옛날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말을 함부로 합니다. 행동을 가볍게 합니다. 철이 없냐 저렇게. 응? 변하지 않아. 성숙하지 않아. 신앙도 마찬가지. 신앙도 마찬가지. 여러분 목사들 가운데서도 옛날에 한가락 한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 가운데 옛 것을 못 버린 사람도 있어요. 목사가 되었을 때 옛날에 막 그걸 보여주려고 그래요. 막 욕을 하고 막 덤비고 싸울 때는 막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럼 속으로 아유, 저 사람 목사가 되었어도 옛 것을 아직 버리지 못했네. 성숙하지 못했네. 그걸 자기는 자랑이라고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 뭐라고 생각해요? 아유, 저 촌스러운 사람 저. 응? 목사 목사답게 행동을 해야지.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요? 여러분 어른들은 어른의 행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른이 어린아이 같이 행동하면은요 참 불쌍하고 촌스러운 겁니다. 믿음은 자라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이 뭘 자라게 해야 돼? 첫째, 성품을 자라게 해야 돼.
아멘.
좀 믿음은 어떻게? 젠틀해져야 돼요. 어? 영어로 meek, gentle 이렇게 씁니다. 좀 겸손하고 부드러워져야 돼. 그래 안 그래요?
제가 들은 얘기입니다. 대구의 어떤 목사님은 그냥 성질을 못 고쳐. 한번 목사님이 친구 목사님 집을 방문했는데 커피를 끓여왔어. 사모님이. 근데 커피가 좀 맛이 없었는가 봐. 세상에 그 친구 앞에서 그렇게 사모를 핀잔할 때 이래서 커피라고 끓여왔냐고 하면서. 그 사모님 막 손님 앞에서 그러니까 얼마나 창피하고 부끄러워요. 그냥 사모 벌벌 떨더니 예, 알게 새로 끓여오겠다고 또 가서 상을 들고 와서 새로 끓여오더래. 그 실화예요, 실화. 근데 그분이 겉으로는 점잖은 분이에요. 키도 크고 잘생긴 미남입니다. 응? 실력도 있어요. 공부도 많이 한 사람이에요. 유명한 분이에요. 하여튼 이름 대면 알만한 분이에요. 나 그 얘기를 듣고요. 야, 그러면 그분이 평상시 막 설교할 때 열정적으로 하거든요. 열정적으로 설교하는 거, 설교는 무엇이며 그 사람 믿음은 무엇이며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어떤 존재이고 신앙이라는 건 어떤 것인가 한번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나이가 그분이 60 넘었을 때예요. 그분이 70 다 됐을 때거든요. 어떻게 그렇게 되신 분이 자기 사모를 갖다가 사람들한테 그렇게 똥똥하게 창피하게 만들고 함부로 대하고 이럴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럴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요. 여러분, 참 그러면 안 됩니다. 제가 우리 사모가 그걸 인정하는데 우리 저는요, 신앙생활하며 영성사역하면서요, 내가 가정 평화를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를 참 연구를 많이 했어요. 저는 좀 실천력이 강한 사람이에요. 첫 번째가 언어를 바꾸자고 생각했어요. 언어. 그래서 제가 언어를 굉장히 부드럽게 하려고 노력했어요. 저는 얘기했지만 여보라고 안 불러. 여보 이렇게 불러. 여보 이렇게. 모세도 모세야 안 불러. 모세야 모세 이렇게 부르지. 항상 부드럽게. 우리 모세 한번 깨울 때 내가 늦잠 자 깨우면 한 번도 단 한 번도 모세야 이렇게 늦잠 자 이런 말 해본 적이 없어. 단 한 번도. 모세야 일어나야지 get up, wake up 이렇게. It's time 뭐 to have breakfast. 아침 먹을 시간이야. 영어로 하든 이렇게. 이 증인입니다. 우리 사모도 저를 부를 때 밥 먹을 때 그래. 여보 식사하세요. 이게 아니고 여보 이렇게 불러요. 그럼 내가 속으로 아이고 나를 닮아가네. <laughs> 내가 그렇게 했더니 나를 닮아가는구만 <laughs> 하고 제가 속으로 기뻐 이렇게. 가정에 변화가 오더라고 이렇게. 아멘. 또 하나가 스킨십이었어. 저는 손도 안 잡고 다녔는데 손 잡고 다니고 팔베개 다니고 이렇게 참 노력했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엄청난 노력입니다. 제가. 나는 하여튼 하나님 감사한 것은 뭐든지 뭐 노력하는 걸 받은 것 같아요. 막 해보고 실패도 또 해보고 막 계속 시험해보고 하는 게 제 특기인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니까 나도 바뀌고 가정도 바뀌고 할렐루야. 좀 성격에 좀 성숙이 있어야 돼요. 또 하나가 믿음이 뭡니까? 믿음은 하나님은 절대 신뢰입니다. 그분이 여기까지 나를 인도했으니까 앞으로 인도하실 것이고 내 종착역은 되라 하늘이라, 천국이라.
아멘.
아멘. 내가 좀 힘들어. 지금 뭐가 뜻대로 안 돼. 내가 뭐 좋은 일을 받아서도 안 풀 때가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난 하나님 뜻에 순종하고 나가면 내가 가 있을 곳, 그곳은 뭐라고요?
아멘.
천국이라.
아멘.
최후의 승리자가 되어 있을 것이다.
아멘.
그래서 믿음은 faith is victory. 승리다.
아멘.
그래서 믿음을 연습시키라는 거예요. 잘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것에 실패했다는 거예요. 그 많은 체험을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은 광야에서 고생만 지탕했을 뿐이지 조금 더 성숙하지 못했고, 그런 사람은 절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아멘.
뒤로 돌아이 갓. 그래서 40년 동안 헤매고 다 광야에서 죽고 젊은 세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땅을 차지하는 자, 승리하는 자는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될 것인가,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드립니다. 믿음이 승리를 가져온다.
아멘.
믿음은 기적을 가져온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그것은 우리 아버지 감사드립니다.